칠 차전까지 오고야만 올 시즌 프로농구 챔피언 결정전. 길고 길었던 승부는 결국 케이씨씨의 우승으로 끝이 났습니다. 이날의 엠브이피는 추승균, 그리고 허재 감독은 프로 선수에 이어 감독으로서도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. 농구 천재 허재, 그 명성에 걸맞게 그의 활약은 대단했습니다. 구십사 구십오 농구대잔치 시절 기억나시나요? 막판 사 분 동안 삼성이 일 점을 넣는 사이 혼자 십칠 점을 넣었던 허재. 그야말로 허재가 없는 농구대잔치는 상상도 할 수 없었죠. 물론 시련도 많았습니다. 그중에서도 가장 힘들었던 구십칠 구십팔 시즌 청천벽력과도 같았던 허재의 부상. 더군다나 상대팀에는 조성원, 추승균, 이상민이 버티고 있었습니다.
허재 형이 한 발 뛰면은 저는 두 발, 세 발, 뭐 네 발, 다섯 발까지 허재 형을 아예 볼을 못 잡게.
그렇게 허재는 만만치 않은 후배들과 한판 승부를 벌이게 되는데요. 당시 챔피언 결정전 또한 일곱 번을 다 치러야 했습니다. 칠 차전 마지막까지 허재는 노장 투혼을 발휘하고 신인 선수들은 코트를 날아다녔죠. 결국 노장은 패배를 인정해야만 했습니다. 그리고 이천사 년 허재는 삼십 년 동안 누비던 농구 코트를 떠납니다. 하지만 은퇴 일 년 만에 복귀하며 지도자로 새롭게 출발하는데요.
프로가 생긴 이래부터 계속 우승도 제일 많이 했고요. 그래서 참 좋은 구단이라 생각하고 오랜 세월을 유니폼만 입고 있다가 저 양복을 입고 앉았으니까 좀 덥기도 하고.
그 치악산 호랑이 잡으러 간다고 해서 못 잡았는데 올해는 농구 대통령이 한번 이길 수 있도록 하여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야, 아, 말솜씨 많이 늘었네, 우리. <laughs>
그야말로 우여곡절 끝에 올라온 챔피언 결정전. 우승을 향한 치열한 싸움이 칠 차전까지 이어졌습니다. 열두 명의 선수들은 모두 한 몸이 되어 극적인 드라마를 쓰기 시작했습니다. 드라마의 결말은 물론 우승이었죠. 그제야 긴장했던 허재 감독의 얼굴에 웃음이 퍼집니다. 그가 지휘봉을 잡은 지 네 시즌 만에 첫 우승입니다.
일단 지금 선수로서도 감독으로서도 우승한 최초의 기록을 세우셨는데 지금 우승 소감부터 말씀해 주세요.
뭐 지금 뭐 너무나 기뻐서 뭐 말할 수가 없고요.
감독이 힘들어요? 선수가 힘들어요? 해보시죠.
글쎄요, 뭐 감독이 좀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. 뭐 선수 때는 육체적으로 좀 많이 피곤하지만 감독으로서는 좀 정신적이나 육체적으로 너무나 많이 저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.
스타 플레이어에서 우승 감독이 되기까지 진정한 농구 대통령의 꿈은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.